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배추를 뽑으려고 나왔습니다. 주말에 이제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간다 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밭에서 어, 견디기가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예, 이제 뽑으려고 합니다. 어, 계속 놔뒀던 이유는 음, 비를 안 줘가지고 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많이 자라지도 안 하고 이래가지고 작년에는 퇴비도 좀 주고 이래가지고 좀 괜찮았는 것 같은데, 원래는 퇴비도 안 주고 여기 그냥 옥수수 심었던 것들을 눕혀 가지고 그대로 했는데 어, 일부 땅은 좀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런기가 좀 있는 데는 이렇게 조금 더 컸고 없는 데는 저렇게 널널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풀도 중간에 이렇게 한번 심어 놓고 한번 이렇게 예측을 한번 지나갔는데 큰 풀이 이런 것들이 이제 서리 맞고 이렇게 다 말랐는데 밑에 이제 풀들이 많이 있죠. 예, 옥수수 이렇게 뿌렸던 거죠. 옥수수. 땅이 좋을 것 같았는데 어, 전부 사이사이에 풀이 막 들어가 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배추 농사는 그렇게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맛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배추의 활용도는 무엇일까요? 예, 이 배추는 김장용은 아닙니다. 김장은 우리 아내가 지금 농장 거실에서 어, 가리점 무농약 예, 절임 배추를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예, 그 적 부쳐 먹고 쌈으로 먹기 위해서 하고, 또 장모님이 또 배추를 좋아하니까 예, 좀 나눔하고 그러려고 해놨습니다. 이제 이 배추만 뽑으면 올 가을 걷이는 이제 끝납니다. 예. 그렇게 무성하던 자요태도 이게 한 뿌리거든요. 한 뿌리가 열두 평 정도 차지하고 원래 한 오백이십 개 정도 수확하고 개수로 키로수는 백삼십칠 킬로그램인가 정도를 생산했습니다. 한 뿌리가 대단한 세력을 갖고 있는데 이 겨울에 또 된서리를 맞고 나니까 이렇게 하얗게 변했습니다. 예. 아, 이제는 음, 배추 수확을 마지막으로 가을걷이를 마무리할까 싶습니다. 예.
그동안 영상을 거의 안 찍었었는데, 예, 이렇게 배추 작업을 한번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날씨가 이제 내일은 따뜻하고 모레부터 추워진다고 하니까, 어, 혹시 뭐 수확하지 못했던 농작물들이 있으면은 수확들 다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이가 왔다 갔다 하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사랑아, 인사해야지, 인사. 우리 사랑이 인사해야지. 에, 뭐하니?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